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이오에이 뉴스입니다. 북한이 인권 문제에 대해 유엔과 논의의 가능성을 열고 그 방안을 탐색 중인 것으로 본다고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밝혔습니다. 만일 북한이 인권 개선을 위한 대화를 시작한다면 민감한 문제가 아니라 노동 권리부터 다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북한 당국이 인권 문제를 유엔과 논하는 데 대해 좀 더 가능성을 연 것으로 보인다며 현재 선택지를 탐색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서울을 방문한 퀸타나 보고관은 십사일 엔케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북한은 인권 문제에 대해 스위스 제네바의 유엔 인권 최고 대표 사무소와 논의하길 원하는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This time, they have not contacted me at all.
또 만약 대화를 시작한다면 민감한 문제보다 노동자 급여 등 노동 권리부터 다루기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북한 당국이 누구인지 등 발언의 구체적 배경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퀸타나 보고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정치범 수용소 운영 등 북한의 인권 탄압 실태는 전과 달라진 바 없다고 지적하면서 북한의 국제적 위상은 국제사회와의 인권 대화에 참여할 때 실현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nternational prestige of North Korea that, according to the leader's speech, would only become a reality as long as the country opens up to a human rights dialogue.
또 향후 남북 정상회담에서 한국은 북한의 인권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에 억류 중인 한국 국민 여섯 명에 대해 어떤 정보도 공유하고 있지 않다면서 그들이 남북 협상의 대상이 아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만이 북한 인권 문제를 적극 제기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It's an issue that's important, and it needs to be given that importance by having someone at a senior level who's giving high attention to it.
킹 전 특사는 미국 정부가 현재 공석인 북한 인권 특사를 하루빨리 임명하고 북한 인권 문제에 주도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미한 연합훈련 중단을 다시 요구한 뒤 북한 매체들이 관련 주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을 상대로 양보를 얻으면서 미한 동맹의 균열을 노리는 북한의 전형적인 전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카니 기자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를 통해 미한 연합훈련을 허용해선 안 된다고 주장한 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한국의 연합훈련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대규모 합동 군사연습은 군사적 긴장을 조장하고 한반도 정세를 위험한 국면으로 몰아가는 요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북한의 대외선전 매체인 우리민족끼리, 통일신보 등이 가세해 미한 연합훈련은 북침전쟁 연습이라는 과거부터 이어오는 주장으로 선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김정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큰 양보를 얻어내려는 술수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을 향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제거 같은 제안을 하면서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And so he may make that trade-off uh, because South Korea and the United States have not agreed on burden sharing. And he may propose to Trump that, look, the South Koreans don't want to pay for U S forces.
북한의 지속적인 미한 연합훈련 중단 요구는 비핵화 협상 중에 미한동맹 균열을 내려는 목적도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And he's recognizing that President Moon is so committed to detente and to some degree of rapprochement between the Koreas that uh, if, if he makes an offer that sounds appealing to Moon but is unacceptable to Washington, this will create major tensions in the alliance.
북한의 위협이 존재하는 이상 미한 연합훈련은 중단돼선 안 된다며 비핵화 협상을 끌고 가면서 양보를 요구하는 북한 속셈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엘리엇 엥겔 하원 외교위원장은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하겠다는 데 진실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며 이런 상황에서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은 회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엥겔 의원은 십삼 일 뉴욕에서 한국 국회의원들과 만나 그동안 북한 지도자들이 무엇을 하겠다고 약속하고도 결국 하지 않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한국계 앤디 김 등 민주당 하원 의원 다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북한이 지난해 최대 무역국 중국으로의 수출이 십분의 일로 크게 줄면서 대중국 무역수지 적자가 사상 최대인 십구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관세청인 해관총서가 십사 일 발표한 무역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북한의 대중국 수출액은 이억 천만 달러로 전년에 비해 팔십팔 퍼센트 급감했으며 수입액은 이십일억 팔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북한의 이천십칠 년 대중 무역 수지 적자는 십육억 칠천만 달러였으며 일 년 만에 적자가 삼억 달러 더 늘었습니다. 한국 비무장지대 내 유일한 학교인 경기도 파주시 대성동 초등학교에서 지난 십일 일 제오십 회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전교생 스물아홉 명 가운데 네 명이 졸업한 이날 행사에는 유엔군 사령부 군사정전위원회와 중립국 감독위원회, 한국군 관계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성동 초등학교 학생들은 대성동 마을과 파주시에서 통학하며 영어 수업은 유엔군 소속 군인들이 맡고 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